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요한계시록 21장 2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다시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그 남편을 위하여 준비한 것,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천국 그러면 천국을 아주 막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또 천국을 너무 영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죽어봐야 안다. 또 천국을 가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 수가 있겠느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천국이 매우 실제적인 곳이라는 것을 암시해 주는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이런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께로부터 재창조되는 것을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새 예루살렘 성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 예루살렘이라는 말은 지금 이스라엘의 예루살렘과 다른, 전혀 다른 새 예루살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새 예루살렘이라는 말은 마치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과 포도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런 질적인 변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포도주 맛 나는 물이 아니라 완전한 전혀 새로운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루살렘인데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과 비슷한 그런 예루살렘이 아니라 전혀 다른 새로운 예루살렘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지금 예루살렘은 어떻게 보면 이름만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그러면은 예루 그러면은 그게 성이라는 뜻입니다. 성. 그 다음에 살렘 그러면은 샬롬에서 나오는 말로 평화라는 뜻입니다. 평화의 도시, 평화의 도시가 예루살렘입니다. 그 말뜻이. 근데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이 땅의 예루살렘은 평화가 아니라 가장 긴장하는, 이 세상 그 어느 곳보다도 긴장감이 넘는 그런 갈등이 가장 심한 그런 도시가 예루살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예루살렘과 전혀 다른 새로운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왜 해필이면 예루살렘일까요? 여러분, 예루살렘에 무엇이 있습니까? 성전이 있습니다. 지금은 없죠. 여러분, 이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성전이 거룩한 곳이요, 그 도시가 거룩한 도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거룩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 곳, 그곳이 어디입니까? 그곳이 예루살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천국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천국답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행복하고 아무리 즐겁고 그래도 우리는 그것을 천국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거기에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끼리의 행복함은 진정한 행복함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거룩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거룩합니까? 아니요. 성전이 거룩하지 않습니다. 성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 거룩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이라고 합니다. 성경책, 성경. 이건 그냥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을 거룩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전에 있는 여러 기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떡상도 있고요, 번제단도 있고요, 여러 가지 성전의 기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물들이 거룩합니까? 아니요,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있기 때문에, 다른 데 있으면 거룩하지 않는데 거기 성전에 있기 때문에 거룩한 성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 성도라고 말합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래서 그 마음에 하나님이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여러분 거룩한 사람들, 성도라고 부릅니다. 교회만 나온다고 해서 성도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실 때 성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왔다. 여러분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은 거룩한 성 천국을 이 땅에 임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께서 재창조한, 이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는 이러한 땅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그런 하늘이 아닙니다.
공기가 오염되어 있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아름다운 잔디가 있지만 거기에도 얼마나 잡초가 많습니까? 그러한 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그 하늘과 그 땅에 여러분 우리가 들어갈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그런 새 하늘과 새 땅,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인이 가장 아름다울 때가 언제입니까? 그때는 여러분 결혼할 때입니다. 결혼할 때 결혼식을 위해서 가장 아름다운 옷, 하얀 드레스를 입죠. 또 결혼식을 위해서 맨날 며칠 화장을 하죠. 몸을 가꾸죠. 여러분, 그리고 또 가장 비싼 화장하고 마사지도 하고요. 그 다음에 머리도 만지고, 여러분 얼마나 그 남편을 위해서, 그 날 하루를 위해서 쓰는 돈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이 쓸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결혼식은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가장 아름답고 가장 기쁘고 가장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마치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신부가 그 남편을 위해서 단장한 것과 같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얼마나 아름다운 곳일까요? 얼마나 좋은 곳일까요? 여러분, 저는 이런 천국 이야기할 때 굉장히 기쁩니다. 우리가 갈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 아는 것이 저는 좋다고 믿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그 천국에 대해서, 천국이 어떤 곳인지, 천국을 우리가 왜 사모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더 깊이 묵상하고 알아보는 그러한 복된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죄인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를 위한 처소를 예비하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천국에 대한 소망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천국을 사모하게 하시고 그 천국에 아버지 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 동안 그 천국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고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희가 그 천국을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월요일 되어서 이제 또 본격적으로 일을 하고 하나님 새해 이제 삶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2024년에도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아버지 천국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천국을 맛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번 주 또 차양막 공사 마무리를 할 터인데 하나님 모든 과정 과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몸된 교회가 2024년 전도하는 교회, 전도하는 성도 표어를 내걸고 사역을 합니다. 특별히 온 교회 성도들이 전도하는 아버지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한 달에 한 명에게, 최소한 한 명에게 저희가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또 교회에 초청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지상명령, 주님의 지상명령을 성실하게 수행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 가운데 어려운 심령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작정하고 작정 기도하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성도들을 주께서 은혜롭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며 그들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사랑하시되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어려운 심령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의 전쟁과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일본의 지진과 아버지 또 북극 한파로 인해서 많은 자연재해가 미국에도 유럽에도 많은 나라들의 이런 자연재해가 있습니다. 아버지, 특별히 가난한 심령들, 어려운 심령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를 롯을 위하여 기도하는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롯의 가정을 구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그 땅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주의 자녀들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성인 선교사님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 새 힘을 더하여 주시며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원주민 마을 셔벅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셔벅에서 사역하고 있는 아버지 목사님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 땅에 아버지 하나님 어두움의 영 사단의 권세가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자살의 영, 죽음의 영, 아버지 또 좌절과 우울하게 하는 모든 악한 영의 권세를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가 늘 깨어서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우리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사역자들, 저와 우리 조 목사님, 그리고 또 주일학교 교사부터 한글학교 교사, 또 학생회, 또 성경통독, 그리고 또 여러 집사님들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사역자들이 깨어 있어야 여러분 교회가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소경이 어떻게 소경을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위에서 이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renovation 지금 기도 중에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들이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필요한 재정도 하나님 은혜로 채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올해 전도하는 교회, 전도하는 성도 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힘써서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 된 저희들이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더 낮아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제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우리 사역자들이 먼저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의 눈을 먼저 뜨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소경이 어떻게 소경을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먼저 저희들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먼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성숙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구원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믿음으로 하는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우리의 기쁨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실제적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